이사님 앞으로 우편물이 왔습니다.
뭔데 그래? 발신인도 안 적혔네? 누가 보낸 거지?
조사해 볼까요?
아, 됐어. 나가봐.
어때?
커피숍 나가는 것보다 이게 더 편하다. 근데 오빠 할 말 있다는 게 뭐야?
어.
무슨 말인데 그래?
송아야, 내가 어젯밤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우리 결혼식 예정보다 앞당겨 하는 건 어떨까?
지금 내가 결혼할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난 오히려 미룰까도 생각했었어.
아니, 내가 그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야. 그치만 난 하루라도 빨리 너와 너희 가족을 보살펴주고 싶어.